강효상 의원은 최근 유튜브 방송을 통해 티케이 물갈이설과 관련해서 주민들의 민심을 전했습니다. 강 의원은 대구는 대한민국과 자유한국당이 위기 때마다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해왔던 지역이라며 하지만 최근 공천 물갈이설과 보수통합 움직임에서 티케이가 소외되는 경향이 있어 우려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한국당과 황교안 대표가 확고한 일 위를 유지했던 것과 비교하면 불과 한 달 새 티케이 지역의 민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강 의원은 지역 언론들 사이에선 선거 때마다 식민지 취급하면서 일방적 희생을 강요할 것이 아니라 티케이의 의견을 반영해달라는 여론이 높다며 과거 이회창 총재 시절 김윤한 의원 컷오프가 큰 반향을 일으켰던 것처럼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는 물갈이 수치보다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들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경북신문티비 전유진 기자였습니다.